슝슝슝슝슝슝 비키봄.
Wow.
안녕하세요. 빅토리아 마을의 비올렛 주민대표입니다. 오늘은 아로와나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잘 잡히지 않는 아로와나. 여기서도 엄청 커다란 크기를 자랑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한 수족관 카페를 갔다가 아로와나의 실물 모습을 보고 왔어요. 오늘 여러분들께 아로와나의 실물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아로와나의 실물 모습입니다. 와, 진짜 이게 촬영한 거보다 실물이 정말 위압감이 대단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렇게 정면으로 마주쳤을 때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엄청 크고 한 일 미터가 넘는 것 같았어요. 다른 손님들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살짝 찍은 건데 너무 짧게 찍혔더라고요. 아, 그래도 모습은 다 담을 수 있어서 참 다행인데, 와, 이거 보자마자 와, 이거 모동숲에 아로와나 닮았는데? 싶었는데 직원분께 물어보니까 진짜 아로와나더라고요. 와. 모동숲에서 아로와나는 레어 물고기 중에 하나인데요. 강에서 서식하고 덩치는 되게 커요. 유월에서 구월 달, 십이월에서 삼월 달에 주로 잡히고 시간대는 오후 네 시에서 아침 아홉 시까지 출몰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정말 운 좋게 아로와나를 손에 넣을 수 있었어요. 짜잔! 이렇게요. 아로와나의 실물을 보고 와서 모동숲 속의 아로와나를 다시 보니까 와, 디테일을 정말 잘 표현했다 싶더라고요. 우연히 발견한 카페에서 우연히 만나게 된 아로와나. 정말 반가웠습니다. 빅토리아 마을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